분사, 얘들아, 선생님이 이렇게 좀 얘기를 할게. 분사의 성격 들어가기 전에 분사의 성격을 내가 암만 타이트하게 애들한테 설명을 해줘도, 왜냐면 분사 성격 자체가 원체 쉬워. 오늘 그걸 해주겠지만 성격 자체가 원체 쉬운데도 왜 애들은 계속 오답이 나올까 하고 고민을 해봤더니 그 중에 해결책 첫 번째가 학생들이 분사에 대해서 제대로 분간을 하나? ing, pp라 그래서 얘네가 그냥 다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렇게만 나누는 거 아니야? 라고 선생님이 생각을 해봤더니 그게 맞더라고. 너네가 분사에 대해서 종류가 안 나눠져 있더라고. 다 ing, pp면 그냥 다 분사라고만 생각해. 근데 일단은 이번 단원에선 그거를 좀 깰 거야. 분사의 종류를 나는 나눌 거야. 그래서 어떻게 나눌 거냐면 우리는 이런 순서대로 배울 겁니다. 분사는 총 자세히 보면 네 가지의 다른 모습으로 종류가 나뉘어. ing, pp 똑같이 ing여도 다 같은 ing가 아니야, 사실은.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얘들아 누굴 먼저 얘기할 거냐면 명사수식 분사를 먼저 얘기할 겁니다. 명사수식 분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with 분사를 얘기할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분사 구문을 얘기할 거고, 네 번째는 감정 분사를 얘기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사실 분사의 종류를 나는 네 개로 나눠서 좀 너네한테 설명을 해줄 거야. 근데 오늘 시간 내에 이거 한꺼번에 다 하면 너무 문법 수업이 돼버리기 때문에 선생님은 어디까지? 여기까지 오늘 잘라서 이 두 개를 오늘 설명을 칠 겁니다. 근데 분사에 대한 기본 개념 설명이 이미 여기서 끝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좀 편하게 넘어갈 거야. 그래서 오늘 잘 해놔야겠지? 그치? 그래서 분사의 종류를 이렇게 총 네 가지로 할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배울 건 첫 번째는 얘들아 명사수식 분사에 대해서 먼저 배워볼 거거든? 이름에서 느낄 수 있는데 얘들아 분사가 먼저 뭘 하겠다는 거야? 명사를 뭐 하겠다는 거지? 수식하겠다는 거야. 얘들아 명사 수식하는 거는 누구의 역할이지? 형용사. 이거 우리 이미 어디서 했냐면 1단원 수일치에서 이미 했던 거야. 그걸 이제 역으로 분사에다 포인트를 두고 공부를 다시 하겠다는 거지. 그럼 이미 설명했던 거니까 우리 한번 접근해볼까? 그러면 분사의 종류는 총 네 가지로 나뉘어. 그러면 이제 분사의 성격을 공부해 볼 거야. 분사란 애는 얘들아 어떤 성격을 갖고 있냐면 얘는 현재 분사라는 성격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무슨 분사? 과거 분사라는 성격을 갖고 있어. 현재 분사는 모양이 어떻게 생겼지?
동사 원형에 ing가 들어가지. 얘들아, 그럼 과거 분사는 그럼 모양이 어떻게 생겼지? Past participation PP지. 맞지? 그래서 분사는 두 개밖에 없어. 현재 분사랑 무슨 분사? 과거 분사. 이거는 성격, 얘는 종류. 그치? 그러면 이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로 나누는 기준은 뭔데? 라고 얘기를 하면 현재 분사는 얘들아 무슨 성격을 갖고 있냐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누구의 성격? 능동의 성격을 갖고 있고 과거 분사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누구의 성격? 수동의 성격을 갖고 있어. 즉 현재 분사라는 ing 뒤에는 일반적으로 그럼 누가 더 따라 붙어야 된다는 소리야? 능동이니까. 목적어가 더 뭐 해야 된다는 거 따라 붙어야 된다는 소리지. 그러면 과거 분사인 수동의 pp는 누가 나올 수 없다는 거지, 일반적으로? 수동이니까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지. 이게 바로 분사의 가장 기본 성격이야. 이게 머리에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야 돼. 그래서 최종 정리, 분사는 성격으로 나누면 총 두 가지 성격으로 나뉘지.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 현재 분사는 능동의 성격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뒤에 누구까지 따라온다? 목적어까지. 그러면 과거 분사는 수동의 성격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누가 없다? 목적어가 없다. 그러면 이런 성격을 갖고 있는 분사를 통해서 우리는 지금 뭘 하겠다고 얘기했어? 명사를 뭐 하겠다고? 수식하겠다고. 그러면 이제 한 번만 더 도식화를 시켜보면 명사가 이렇게 있는 입장에서 이 명사의 어디에서, 명사의 앞이나 아니면 명사의 어디에서? 뒤에서 이 명사를 뭐 하겠다는 거야? 수식하겠다는 거지. 앞에서 수식하는 거 우리가 앞전자를 써서 무슨 수식이라 그래? 전치수식. 뒤에서 하는 걸 후치수식. 그러면 전치수식과 후치수식에서 각각 여기서 누구 또는 누구로, ing 또는 누구로? pp로 지금 각각 뭐 하겠다는 거야? 이렇게 수식을 해보겠다는 거지. 차이를 그럼 우리 한번 볼까? 앞에서 꾸밀 때랑 뒤에서 꾸밀 때의 차이가 뭐지? 지금 밑줄 길이 보면 딱 티나잖아. 앞에서 꾸밀 땐 길이가 짧아. 즉, 한 단어로 꾸민다는 소리야. 한 단어로. 뒤에서 꾸밀 때는 길이가 뭐하지? 길어. 왜 길어? 얘는 한 단어가 아니라 전문 용어로 이걸 뭐라 그래? 구. 즉 몇 개 이상의 단어? 두 개 이상의 단어를 묶어서 꾸밀 거야. 이럴 때는 후치수식을 하는 게 원칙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이거 예문 들 때 너네한테 뭘로 들었어, 얘들아? 잠자는 아기 영어로 어떻게 말하지? Sleeping baby. Sleeping이라는 한 단어로 꾸밀 때는 어디서 꾸몄지? 앞에서. 그럼 얘들아, 침대 위에서 자고 있는 아기 영어로 어떻게 말하지? The baby sleeping on the bed로 얘기하지. Sleeping on the bed로 해서 on the bed까지 묶어서 꾸몄더니 어디서 꾸몄어? 뒤에서 꾸미지.
그치? 근데 이거를 설명해 준 이유는 사실 이거 딱 하나야. 정답 찾는 방법을 너네가 정확하게 공부를 해야지. 선생님이 후치 수식을 항상 강조해서 설명해. 왜냐면 얘가 비율이 거의 9할이니까 90%니까. 그랬더니 얘를 너네가 못 풀더라고, 전치 수식을. 잘 생각해봐. 근데 얘들아, 후치 수식은 두 개 이상의 단어지. 얘는 정답 찾을 때 누구의 유무가 매우 중요할까? 뒤에 목적어의 유무가 매우 중요해. 능동태였다면 얘는 누가 있었을 거고 목적어가 있었을 거고 수동태였다면 목적어가 없었겠지. 이게 정답 스킬로 작용하는 게 후치 수식이거든. 전치 수식은 어떨 것 같아? 몇 개 단어로 꾸며? 한 개 단어로 꾸며. 그럼 애시당초 목적어의 유무로 접근을 할 수가 없거든. 근데 그걸 너네가 생각을 안 하더라고. 그걸 생각을 안 해. 지금 말로만 하면 약간 어려웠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우리 문제 보면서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한번 해볼게. 그럼 한번 판단해봐 얘들아. 첫 번째, <clears throat> they가 문장이 뭐야? 주어지. helped는 동사. 그 다음에 이렇게 those가 나오면 그냥 people의 의미지. 그들은 사람들을 도왔지. 근데 어떤 사람을 도왔는데? 하고 봤더니 얘들아, 하나는 needing이고 하나는 needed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얘 뭐 해주면 돼? 수식하면 되는데 얘 현재 분사고 얘 과거 분사지. 전치 수식이야, 후치 수식이야? 후치 수식. 그러면 방법은 두 가지지. 여기 있는 명사랑 need의 관계가 능동인지 수동인지 따져봐도 되고, 나 이거 귀찮아 그러면 뭘 보면 돼? 뒤에 목적어의 유무를 보면 되는 거잖아. 근데 뒤에 assistance라는 명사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러면 need의 목적어 있어 없어? 있지. 그러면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현재 분사. 그러면 해석까지 한번 그대로 해볼까? 얘들아? 그들은 도와주었는데 이런 사람들 도와주었는데 얘들아, 뭘 필요로 하는 사람? 도움을 필요로 하는. 니은 받침으로 끝낸 이유는 형용사 역할이니까. 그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는 사람인데 뭐 이후에? 허리케인 이후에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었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지? 이해됐니 이거? 돼? 그 다음 거 봐봐. Most of the toilet paper. 얘들아, toilet paper랑 most 중에 누가 주어야? 이거 공부했잖아. Toilet paper지. Most는 부분 비율이니까. 그러면 toilet paper이 주어로 이렇게 가. 그 다음에 producing이니 produced니가 있지. 근데 우리 여기서 얘들아, 조금만 더 생각해볼까? producing, produced 하면은 너네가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로만 접근하거든? 위험해. 왜? 저 produced가 뭐일 수도 있을까? 과거 동사. 그러면 얘가 무슨 문제가 될 수도 있어? 분사 문제가 아니라 정동사, 준동사 문제가 될 수도 있지. 준동사랑 정동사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 근데 우리가 이거 그런데 앞에서 이미 우리가 이거 다 방법 배우고 왔거든.
얘가 만약에 과거 동사였다고 생각해봐. 과거 동사였으면 타동사니까 누가 나와야 되지? 목적어 나와야 돼. 근데 목적어가 있어, 없어? 그러면 여기서 produced는 과거 동사가 될 수 있다, 없다? 없어. 그래서 얘는 준동사 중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문제가 맞는 거야. 정동사, 준동사 문제로 보면 안 돼. 알겠지? 그러면 현재 분사, 과거 분사로 이제 접근을 그대로 이제 했을 때 방금도 얘기했지만 누구 없다고? 목적어 없지. 그 다음에 얘들아, 너네 휴지가 한국에서 휴지가 혼자 스스로 만드니 뭔가를? 아니지. 일반적으로 휴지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져. 목적어도 없고 만들어진대. 그럼 정답은 produced. 그래서 분사, 과거 분사가 명사를 뭐 해주는 거야? 수식해주는 거지. 그랬더니 우리가 그러면 1단원에서 배웠던 수일치까지도 이제 보이잖아. 완벽하게. 그치? 그러면 한국에서 만들어진 대부분의 휴지는 comes from 오는데 뭐로? 재활용이 안 되는 목재로부터 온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지. 넘겨. 넘겨서 그 다음 개념 좀 한번 설명해 볼게. She sampled bacteria야. 그러면 여기서는 선생님이 뭘 설명하고자 하는 거냐면 얘들아, living이 있고 lived가 있지. 근데 뒤에 얘들아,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너네가 순간적으로 lived로 빠진다고. 근데 우리 앞에서 보완을 이미 했잖아. 능동태 수동태에서. 그래서 능동태 수동태 학습 잘 돼 있으면 분사가 거저거든, 약간. 같은 개념이니까. live 너네 무슨 동사라고 배웠지? 자동사지. 자동사는 애시당초 원래 뭐가 없어? 목적어도 없으면 무슨 태 쓸 수 없지? 수동태 쓸 수 없으니까 무슨 분사? 과거 분사는 수식을 할 수가 없겠네. 정답은 자동으로 누가 돼? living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앞에서 배운 수동태의 성격을 분사에 그대로 갖고 끌고 오면 됩니다. 그래서 분사를 하면서 계속 버벅거리는 사람은 사실 어디부터 좀 다시 잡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수동태부터 그래서 다시 잡아야 되는 거야. 본인이 어디가 취약점인지를 알려면 사실 상담을 받는 게 그래서 가장 중요해. 그래야 선생님들이 정확하게 어디 개념부터 다시 해 라고 얘기를 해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living이 목적 없이도 자동사로 당연히 박테리아를 수식해 주는 거지. 이해됐어, 이거? 그래서 후치 수식에 무조건 목적어의 유무만 갖고 접근하면 위험한 이유? 자동사가 있기 때문에. 자동사가 있기 때문에 자동사들이 그래서 좀 학습이 돼 있어야 되며 그 다음에 전치 수식 좀 얘기해 볼게. 이 두 개 묶어서 같은 성격이야. 출제 의도를 한번 볼까? 하나는 broken이고 하나는 breaking이지. 맞지? 그리고서 얘들아, hurt야. 얘들아, 그럼 얘는 분사가 전치 수식이야, 후치 수식이야? 전치 수식. 전치 수식에서 얘들아, 목적어의 유무 찾고 있을 거야?
적용하면 안 되지, 여기서는. 그럼 여기서는 얘들아, 누구랑 누구의 관계만 보면 돼. 이 분사 동작과 뒤에 수식하는 명사 둘의 관계만 보면 돼. 어떻게 봐? 어려우면 이렇게 보면 돼. heart가 브로큰 되는 거니 하트가 브레이킹 되는 건지 따져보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의도가 지금 뭐지, 얘들아? 다친 마음은 쉽게 어떻게 되지 않는다? 회복되지 않는다가 핵심이지. 그러면 얘들아, 마음이 남을 다치게 한 거니 아니면 마음이 다쳐진 거니? 다친 거잖아. 그러면 여기 능동관계야, 수동관계야? 수동관계이기 때문에 정답 누가 돼? 브로큰이 돼. 그래서 아까 설명했듯이 이제 이 설명이 이제 정확하게 이해돼야 돼. 후치 수식과 전치 수식은 정답 찾는 방법이 같다, 다르다? 달라요. 근데 무조건 분사니까 다 같이 똑같이 들이대면 안 된다고. 이래서 너네가 분사를 배워놓고도 오답이 나오는 거야. 분사 종류별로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해. 그래서 여기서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전치 수식일 때는 얘랑 얘네 관계가 능동인지 수동인지만 따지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밑에도 이제 한번 출제자 의도 한번 확인해 볼까? <clears throat> 빌딩의 디자인이 reduces 뭐 해주고 있어? 줄이고 있는데 뭐를? 양을 줄여주고 있지. 건물의 디자인이 양을 줄여주는데 얘들아, 뭐의 양이냐면 바로 웨이스트가 낭비하다지. 낭비되는 에너지의 양을 줄여주고 있다는 건데 출제자의 의도 파악해봐. 전치수식이야, 후치수식이야? 맞아. 이런 게 빨리 보여야지, 일단은. 그럼 전치수식이니까 목적어의 유무 따위는 적용시키면 안 돼. 누구랑 누구의 관계를 그냥 철저히 보는 거야? 에너지랑 웨이스트의 관계. 그러면 이제 한번 넣어보는 거야. 에너지가 뭔가를 낭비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낭비된 에너지가 절약되는 거야? 낭비된 에너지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 해주는 거지. 그러면 에너지 입장에선 지금 wasting 한 거야? wasted 된 거야? wasted 된 에너지의 총량이 지금 줄어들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오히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전치 수식이 의외로 더 어려워. 전치 수식이. 근데 이거를 애들이 잘 모르고 전치 수식 나오면 되게 쉬워라고 생각하는데 해석이 더 정확하게 돼야지만 나오는 게 전치 수식이거든. 이해됐니? 그래서 일단 여기에 포인트, 전치 수식과 후치 수식의 접근법을 다르게 할 줄 알아야 된다. 두 번째 포인트, 자동사인 경우는 능동태, 수동태처럼 주의를 기울여서 좀 풀어라. 그치? 그 다음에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부연 설명할게. 요것도 그러면 우리 이제 한번 봐봐. 수동태에서 우리가 주의했던 건 이제 그대로 분사에서도 딱 갖고 온 거거든. 플라토라는 애는 one of the students, 누구 중에 한 명이야? 학생 중에 한 명. 그리고 나서 얘들아, 티칭이니 taught니 하고 과거 동사니 과거 분사니가 이제 수식 들어가겠지.
그치? 그러면 얘들아, 목적어 유무를 봤더니 뒤에 the philosophy라는 명사 보여, 안 보여? 보여. 그럼 너네는 아싸 하고 바로 teaching 고른다고. 근데 고민 좀 해볼까? 얘들아, teach는 몇 형식이 가능한 동사지? 사형식이 가능한 동사 아니었나? 그치? 그러면 이제는 우리는 접근법을 다르게 해야 돼. 이거 무조건 뒤에 명사 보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어? 너 사형식 가능한 동사니까 정확하게 뭘 하자? 해석을 하자. 해석을. 그러면 뒤에 봤더니 철학을 학생들이 가르쳤을 수도 있고 학생들이 뭐 했을 수도 있지? 배웠을 수도 있는데 이번에 그냥 선생님이 쉽게 줬지? By Socrates라고. 플라토는 소크라테스의 제자잖아. 그치? 그러면 소크라테스한테 철학을 뭐 한 애들일까? 배운 애들이겠지, 맥락상 지금. 그럼 여기서 정답은 누가 되는 거야? Taught가 되는 거야. 그래서 수동태를 잘 배워놨으면 이게 바로 이해가 되는 거고 안 배운 학생들은 이제 이렇게 되겠지. 어? 명사가 있는데 왜 과거 분사인 거지? 이런 의구심이 이제 남게 되는 거야. 학습이 덜 되면. 근데 지금 너네는 다 확실히 이해되지? 맞죠? 그 다음에 뒤에 봐봐. 얘도 별표, 얘 별표 제대로 치세요. 왜냐면 이거 갖고 너네 엄청 골려 먹을 거야. 학교 내신에선. 다 걸려요. 이렇게만 되면. 이게 왜 걸리는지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fake가 나오는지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볼게. 얘들아, 지금 건 필기하면 안 돼. fake를 보여준 거야. Fake. 너네 이렇게 속을 거라고. I를 주어로 보고 have를 동사로 봐. 근데 have가 얘들아, 시키다라는 무슨 의미가 있지? 사역동사의 의미가 있지. 너네가 오형식 학습이 많이 돼 있다고. 그러면 얘를 누구로 봐? 그럼 여기 누구 자리라고 봐? 목적격 보어 자리로 그냥 보는 거야, 애들이. 습관처럼. 문제를 많이 풀어본 애들이니까. 그러면 저기를 자동으로 너네는 그냥 hold로 동사 원형으로 간다고. 틀려요, 그러면. 왜 그런지 먼저 봤더니 얘들아, 이 have도 그렇고 make도 그렇고 let은 무조건 오형식이거든. have, make, let에서 let은 걱정 안 해도 돼. have랑 make는 오형식이 되기도 하지만 몇 형식이 되기도 하지? 삼형식. 만들다는 그냥 가지다의 의미도 있지. 구분을 해야지. 구분을. 근데 우리 이거 어떻게 구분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얘들아, 내가 시켰어. 그러면 여기 뭐야? 할아버지의 사진이지. 그러면 얘들아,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는 내가 무슨 관계가 성립해야 되냐면 주술 관계가 성립해야 된다 그랬거든? 그러면 얘들아, 할아버지의 사진이 나를 뭐하고 있는 거야? 껴안고 있는 거지. 잡고 있는 거지. 말이 돼? 사진이 나를 잡고 있다고? 맥락적으로 성립이 되지가 않아. 이상하지? 그러면 얘는 목적격 보어가 아닌 거야. 주술 관계로 보면 돼. 주술 관계가 지금 성립해, 안 해? 안 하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이제 한번 다시 접근해 볼까?
그럼 이제 맞게 접근해볼게. I가 문장이 뭐야? 주어고 have가 동사로 삼형식으로 무슨 뜻이 있어? 가지다. 그럼 얘가 삼형식으로 가지다의 뜻이 있으니까 뒤에 picture를 이제 목적어로 해서 전명구까지 나와서 여기서 이제 문장 어떻게 된 거야, 실제로? 끝난 거야, 삼형식으로. 맞아? 그러면 이제 뒤에 hold냐 holding이냐 하고 봤더니 삼형식으로 문장 끝났는데 동사 또 나오면 돼? 우리 정동사, 준동사, 동사의 개수 원칙상 동사 나올 자리가 아니라 여긴 누구 자리야? 준동사 자리인 거지. 그러면 이제 holding을 골랐더니 어떻게 보여? Holding me when I was two. 여기 묶었을 때 얘가 grandpa를 보여주는 거지. 수식한다는 것까지도 이제 완전히 보이지. 그러면 정확하게 해석하면 나는 사진을 갖고 있는데 어떤 사진? 내가 2살 때 나를 뭐 하고 있는? 잡고 있는 할아버지의 사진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이해돼? 그래서 이게 그냥 문법 문제로 이런 식으로 출제하면 너네가 엄청 걸려. 왜? 사역동사 문제들을 그래도 풀어본 학생들이니까 너네가. 걸리는 거야, 오히려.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좀 볼 줄 알아야 돼. 그래서 fake로 나올 만한 애들을 선생님이 지금 대표 예문 하나씩 더 넣어준 거거든. 집에서 꼭 다시 보면서 연습 문제 풀도록 하세요. 알겠지? 연습 문제 때 안 걸려야 돼, 이런 거. 이거 다 이해됐니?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운 거 다시 이제 총정리하면 분사 중에 어떤 종류 배운 거냐면 명사를 뭐하는? 수식하는 분사에 대해서 배웠으며 여기에는 전치수식, 후치수식이 있다. 그치? 그 다음에 얘는 능동태 성격을 또는 수동태 성격을 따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자동사인지 사형식인지 오형식인지도 이제는 우린 좀 뭐 해볼 필요가 있어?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총정리 끝. 넘겨도 돼? 넘겨서 여기까지 이제 보고 우리 쉬는 시간 가질 건데 분사 두 번째는 그러면 얘들아 당연히 두 번째 무슨 분사 보겠다? with 분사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with 분사 이거 쉬워. 수업 시간에도 몇 번 얘기했잖아. with는 원래 품사가 뭐지? 전치사예요. 전명구 원칙에 따라 뒤에는 누구 나와야 돼? 명사. 그러면 기본적으로 with 다음에는 무조건 명사 등장. 여기까지 자르면 그냥 전명구지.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해? 뭐뭐와 함께, 뭐뭘 가지고 이렇게 해석하잖아. 근데 여기서 끝이 난 게 아니라 뒤에 갑자기 누가 더 붙어? 말 그대로 명사 다음에 누가 더 붙어? 분사. 근데 이 분사는 누구 또는 누구 쓸 수 있지? ing 또는 pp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이게 바로 with 분사 구문의 structure 구조야. 그래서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바로 누가 붙는다고 지금처럼? 분사가 붙으면 이거는 with 분사 구문이에요. 가끔 이런 질문하는 애들이 있어. 선생님, 여기까지가 잘리고 이 분사가 그냥 명사 수식해 준 거 아니에요? 그럼 전명구 따로 분사 수식 따로 아니에요? 이거를 합친 게 그냥 with 분사 구문인 거야. 그걸 따로 볼 필요가 없다고, 얘들아. 괜히 만들지 마, 문법을. 그냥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누구 붙으면? 분사 붙으면 이거는 그냥 뭐다? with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공부를 하세요. 알겠지? 그러면 뭐가 달라졌는데 아까랑은? 아까 얘들아 그냥 with 다음에 명사 나왔을 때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지? 뭐뭐 함께 뭐뭘 가지고 있지 원래. 근데 분사구문이 되는 순간 해석이 어떻게 바뀌어? 뭐뭐 한 채로 또는 뭐뭐 하면 서로 해석이 달라지죠? 해석조차가. 그러면 분사의 종류별로 선생님이 정답 찾는 팁을 정확하게 얘기했지. 그럼 with 분사도 우리 그러면 정확하게 딱 타겟 맞춰서 정답 고르는 걸 심층적으로 한번 지켜볼까? 첫 번째는 물론 같아. 얘들아, ing랑 pp니까 뒤에 누구 있는지 보면 돼. 맞아. 요 자리가 중요하겠지. 이 자리에 누구 유무? 목적어가 있니 아니면 목적어가 없니에 따라서 각각 결정을 할 수도 있겠지. 이렇게 결정을 할 수도 있고 나는 해석으로 접근할래. 해석으로 접근할 거면 얘들아 누구랑 누구의 관계를 봐야 되는 거야? 앞에 있는 명사와의 관계를 봐야 돼. 이 앞에 바로 앞에 있는 명사랑 이 둘의 관계가 능동인지 수동 관계인지 살펴보면 됩니다. 정확하게 따져야 돼. 왜냐면 너네 이거 공부 잘 해놔라. 문제 푸는 팁. 종류별로 다 얘기해 줄 거야. 다음 시간에도 이 두 개를 얘기해 줄 거거든. 이 두 개는 또 정답 찾는 팁이 달라 아예. 그래서 니네가 분사를 계속 틀렸던 거고 사실은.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걸 공부해주면 그 다음부터 문법 문제 풀 때 이거 되게 잘 보일 거야. 해석도 더 잘 보일 거고. 그러면 여기도 이제 한번 그대로 이제 와서 문제 한번 풀어볼까? 얘들아. I can't concentrate on anything 이래. concentrate가 뭐지? 나는 그러면 어떤 것에도 뭐 할 수가 없다? 집중할 수가 없다. With the dog barking이냐 bark냐 나왔는데 얘들아 bark가 무슨 뜻이야? 근데 얘들아 bark는 무슨 동사일까? 공부하세요. 몰랐으면 이번에 bark는 무조건 자동사야. 얘들아. 공부해. 이번 기회에 bark도 많이 나오는 자동사야 문제. 그러면 내가 자동사라고 말한 순간 사실 정답을 사실 준 거 아닌가? 공부를 했으니까 너네는. 맞지? 자동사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누가 나올 수밖에 없어? barking이 나올 수밖에 없지. 그럼 우리 이제 해석까지도 완벽해 볼게. 나 어떤 것에도 집중할 수 없어. 뭐 한 채로는? 개가 하루 종일 짖는 채로는 어떤 것에도 집중할 수가 없다. 해석도 되지. 이해돼? 넘겨도 되나? 넘겼을 때 두 번째. Do not open the window. 뭐 열지 마? 창문 열지 마. With the air conditioner 다음에 얘들아 과거분사, 현재분사 붙었으니까 바로 분사구문이라고 그냥 판단하면 돼. 그치? 그러면 얘들아 우리 내가 왜 두 가지를 다 말해줬냐면 요즘 이런 것 때문에 그래. 이게 진짜로 약간 문제가 돼. 영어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계속 화두가 되는데 옛날이랑 달라. 옛날에는 자동차가 스스로 주차되니 얘들아? 그러니까 당연히 수동태야라고 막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 자동차가 어떻게 혼자 주차를 해? 라고 했는데 요즘은 자동차가 self driving도 하고 self parking도 하고 세탁기가 혼자 막 세탁도 하고 심지어 에어컨도 습도 조절해, 습도나 이런 거 우리 뭐만 해놓으면, 세팅만 해놓으면 자기 혼자 너무 밑으로 내려가면 틀죠. 이런 것 때문에 해석으로 접근하는 게 점점 위험해지거든, 능수동이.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그러면 해석이 "선생님, 저희 집 에어컨은 자동으로 켜지는데요?" 이러면 할 말이 없는 거잖아, 내가. <coughs> 그러면 이제 우리는 배운 사람답게 무슨 얘기할 수 있어? 어떤 거 갖고 보면 되잖아 라고 얘기를 할까? 맞아. turn on이 무엇 무엇을 키다라는 타동사지. 뒤에 누가 없어? 목적 없잖아. 그래서 이 두 개를 다 같이 볼 줄 알아야지. 정답은 그럼 당연히 누가 돼? Turned on이 되는 거지? 해석도 해봐, 그러면 얘들아. 창문 열지 마. 뭐한 채로는? 에어컨을 켜놓은 상태로는, 뭐뭐한 채로는 창문 열지 마라고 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with 분사구문의 해석법도 이제 좀 와닿지. 다음 문장. She was sitting on a table. 그녀가 테이블에 앉아서 listening to me. 내 말을 듣고 있지. 뭐한 채로? With her legs야. 다리를 crossed니 crossing이냐 나오는데 이것도 팁 하나 줄게. 신체 부위가 나오면 과거분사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얘들아, 눈 감은 채로 내 말 들으세요라고 얘기할 때 listen to me with your eyes closing이니 closed니? closed야. 그 다음에 너 행운 빌게라고 얘기할 때 내가 뭐라 그래? With my fingers crossed라 그러지. With my fingers crossed라고 얘기하잖아. 이거 행운 빌게. 그러면 여기도 역시 신체 부위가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cross는 타동사인데 누가 없어? 목적 없잖아. 자신 있게 가야지. 그러면 여기 정답은 누가 되는 거야? Crossed가 되는 거지. 이해됐니 이거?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것도 정리하면 with 분사라는 게 있어. 얘는 뭐야? with 다음에 명사 나온 다음에 그 뒤에 바로 누가 붙어? ing나 pp가 바로 붙어. 그러면 해석 자체를 어떻게 하자, 일단은? 뭐뭐 한 채로. 정답 찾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바로 앞에 있는 명사와의 관계가 능동인지 수동인지, 혹은 분사 뒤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 하면 된다. 그래서 오늘 이 두 종류는 확실히 이해됐지? 그치? 그러면 뒤에 연습 문제 또 뭐 해오면 돼?